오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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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쌌어요.
어.
아, 정말요?
야구 선수 이종범 씨를 모십니다.
이종범 씨.
어서 오십시오. 바람의 아들이 아들을 <laughs> 이게 그거네요.
예, 예.
예.
아기가 태어났는데 팔월 이십일 날 태어났는데 처음부터 날 때까지 옆에서 제가 봤습니다.
어. 아이고.
뭐 나고야니까.
아, 나고야에 있는 병원에서.
예, 예. 산부인과. 예, 예.
음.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이제 나올라 직전에 이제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들어오라고.
분만실로요. 장갑을 끼고 이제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누워 있는 상태에서 목을 갖다가 배 쪽으로 다섯 번을 밀어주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누구를 부인?
예, 예. 다섯 번 하니까 나오더라고요. 애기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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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아기가요?
정말이에요.
쑥 나셨네.
예. 탯줄을 끊고.
아, 아빠가 직접.
예, 의사님한테 주니까 의사님이 거꾸로 한번 두드리더니 응행하고 이렇게 오는 순간 오줌을 나한테 쌌어요.
이라고. 어.
아, 정말요? 자기 엄마한테 또 보여준 순간 또 엄마한테 오줌 싸고 두 번 싸더라고요.
음.
오줌을 나한테 쌌어요. 또 엄마한테 오줌 싸고.
저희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자.
예. 애기 이름이 뭐예요?
정후입니다.
정후.
이정후.
너무 애기가 너무 이쁘게 생겼다.
예. 네. 아주 똘방똘방하게 생겼어요.
어, 엄마 닮아서 어땠어요?
딱 낳는 순간을 아, 이제 너를 위해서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 정말.
너를 위해서.
예. 그래서 부모님들 속마음을 내가 다 알아요.
그 큰애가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한국 나이로 네 살이에요.
네 살.
네 살.
남자아이, 여자아이?
네, 여자아이는 세 살이고요.
밑에 아이가.
네.
아,
지금 어머 사진 나왔는데 조때가
네.
애기.
둘째.
첫째입니다.
첫째.
첫째예요?
아빠랑
예,
깜찍한 거는 이종범 선수가 더 깜찍하네. 이거 누구예요?
너무
아들이에요. 첫째 아들.
이뻐라. 어떠세요? 많이 도와주세요? 애 보는 일에?
시간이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애들이 아빠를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여기 다친 뒤로 오키나와라는 일본 마지막 훈련이 있어요.
네.
가을 훈련. 한 이십 일 동안 집에 없었는데 갔다 오니까 나를 이렇게 보더만 입술을 삐죽삐죽 했는데 울더라고요.
음.
어.
얼굴을 금방 이제 또 났으니까.
네, 낯설어.
운동 끝나면 부, 무조건 집에 가서 애기랑 놀다가 한 또 밥 먹고 또 놀다가 그런 식으로 음.
음. 어.
아빠의 기본의 자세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혼자 부동산 좀 하면서.
아니, 정말 잘생겼어요.
아니, 저기 아빠 안 닮았어요.
그래요?
특히 큰애가 네 살 남자애면 막 날아다니잖아요.
네.
되게 잘해주니까 장난을 좀 잘 치더라고요.
발 땅에 안 닿는 것 같죠.
그리고 대신 옷들만으로 해서요.
아빠 닮은 것 같아요? 운동신경 이런 것들이.
운동 같은 거는 정말 저 닮은 것 같아요. 볼을 다 맞히더라고요. 근데.
어머, 어머. 아니 진짜 나오네.
집안에서.
정후가 자라서 야구 선수가 되겠다 그러면
예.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야구를 하고 싶었는데
시키고 싶진 않아요.
특히 운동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아빠가 안 된다 하셔가지고 처음에는 골프를 시작했어요.
그 아빠, 그분이요? 아,
아.
골프는 너무 좀 약간 정적인 스포츠여서 관중들도 와 이런 게 없고 성격이 저랑 좀 안 맞는.
맞아요.
그다음 쇼트트랙은 재밌었어요. 목동 아이스링크장 가서 막 시합도 나가고 그랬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하체 예, 운동보다 그런 훈련을 더 많이 하니까.
체력 이게 너무 힘들죠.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는 축구를 했는데 축구가 진짜 재밌었는데 축구 훈련 끝나면 또 하는 게 또 친구들이랑 동네 야구 같은 걸 해가지고 꼭 야구 하고 싶다 이 생각이 더 커졌던 것 같아요.
음. 어.
축구를 하면서도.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키고 싶지는 않지만은 자기가 한다면은
몰래 시작했어요. 아빠가 해외 캠프 갔을 때 엄마랑 몰래 시작했어요.
엄마께서 이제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자기가 그렇게 한다면 투수를 시키겠어요?
그러니까요.
타자를 시키겠어요?
전 타자 시키겠어요.
타자를.
야구 제대로 할 거면은 왼손 타자 해라. 그럼 시켜주겠다 해서 무조건 한다 했죠.
타자가 재밌어요. 때리고 던지고 수비하고 그러니까요.
예.
또 타자는 네 번 나가서 한 번이나 두 번만 치면 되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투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 던져야 되니까.
처음부터 잘 던져야
아니. 그럼 아기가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평범한 그냥 공부해가지고
아. 근데 애가 야구하는 봄이 평범하게 <laughs> 공부 안 할 것 같은데 세계적인 선수가 되지 않을까요?
아빠가 저한테는 일단 어렸을 때부터 영웅이었고 제 롤모델이었고 또 야구를 시작한 계기였기 때문에.
부담감이나 이런 건 없으세요?
어렸을 때는 아마추어 시절에는 부담도 되고 어린 마음에 싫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팬분들께서도 아, 누군가의 아들이 아니라 저로 봐주시기 때문에
음.
컨택 능력은 저보다 훨씬 더 좋아요. 다 뛰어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빠를 뛰어넘겠다 이것보다는 항상 감사하죠. 아빠라는 존재에. 뭐 그렇게 팬분들이 뭐 야구를 봐가시는 재미도 있을 거고 저를 보면서 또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자극도 생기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